이번 시간에는 초간단 거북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풍선을 적당히 불어주시고요. 이 정도 남았죠? 튤립 꼬기를 이용해서 거북이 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풍선을 안으로 밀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요. 돌려주면 되죠? 이렇게 머리를 만들었고요. 다리 4개를 만들겠습니다. 같은 크기로 만들면 되죠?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죠? 등을 만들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만들고요. 통과시키면 되죠? 이 부분에 꼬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핀치로 만들어 주시고요. 나머지는 제거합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에서 이 윗부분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밑으로 내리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런 모양이 나오죠? 눈과 등 껍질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펜은 흰색입니다. 프로 페인트 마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등과 등껍질을 표현해 봤습니다. 귀엽죠? 만들고 싶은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파티풍선 교실의 요강이었습니다.